우리 같이 하겠습니다. 천국 같은 가정, 행복하게 사는 가정이 있고 불행하게 사는 가정도 있습니다. 천국을 이렇게 맛보며 사는 가정도 있고 지옥을 맛보며 사는 가정도 있어요. 요즘 보면은 힘들게 사는 분들이 좀 보이는 것 같아요. 우리가 의도하지 않았지만 자기 자신을 괴롭히는 경우도 있고, 자기가 자기를 괴롭힌다는 생각을 못할 경우도 있어요. 인식을 못하는 거죠. 또 자기만 힘든 게 아니라 자기 힘듦으로 인해서 다른 사람들을 힘들게 또 괴롭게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괴로움이 바이러스처럼 번지는, 나의 괴로움이 또 옆에 있는 사람의 괴로움이 되고 또 여러 사람의 괴로움이 되는, 마치 그 괴로움의 전도자 이렇게 되는 경우도 간간히 있는 것 같아요. 마음이 즐거운 사람은 즐거운 마음으로 살아가요. 항상 잔치하는 인생을 사는 것 같이 산다면 그건 참 복받은 사람이고 성령 충만한 사람이에요. 성령 충만하다는 게 기도하고 어떤 이렇게 신비적인 것만 추구하고 혼미한 그런 것이 아니고, 성령 충만의 증거 중에 하나가 기쁨이에요. 참을 수 없는 기쁨. 그 기쁨이 어디서 오는가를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항상 웃는 얼굴이 있어요. 은혜 받으면요, 얼굴이 펴져요. 이렇게 비싼 메이크업 이런 거 안 해도 이게 광채가 난단 말이에요. 여러분도 그렇게 광채가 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잔치의 시작은 사실은 마음에서부터 비롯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물리적인 어떤 넉넉함이 그 기쁨, 행복의 그 출처가 아니라 우리가 어떤 마음을 먹느냐, 주님을 바라보면서 주님이 평강의 주인이고 성령께서 희락의 영인데 내가 주님과 더불어 오늘 즐거워하고 있는가를 기억을 하셔야 돼요. 항상 기뻐하는 것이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고 그랬는데, 우리가 하나님 뜻대로 정말 오늘 기쁘게 행복하게 살고 있는지를 보자는 거예요. 마귀는 자꾸 우리의 행복을 빼앗으려고 그래요. 아, 힘들지, 너 누구 때문이지 탓하게 하고 짜증나게 하고 원망하게 하는 것이 이제 어둠의 그 전략이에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시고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고 하시고 에덴 동산의 모든 것들을 주시고 뭐 다스리고 정복하고 충만한 뭐 은혜, 복을 주셨어요. 그런데 우리가 그걸 사실은 잘 못 누리고 지금 우리가 인도에 살면서 매일매일 일상을 겪으면서 즐거워하고 있는가 아니면 인상 쓰고 있는지를 좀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제가 가끔 이제 영상으로 이제 회의도 하고 세미나도 하고 그러는데 몇 분이 얘기를 해요. 아, 목사님은 인도 가시더니 얼굴이 환해졌다고. 제 얼굴이 환해졌다는 거에 여러분 불만 없으시죠? 물리적인 면을 한국과 비교하면은 좀 생각이 달라질 수 있는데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 또 어떤 관점으로 바라보는가에 따라서 주께서 넉넉한 마음을 주시는 부분이, 아, 저는 그것이 은혜다 그런 생각을 해요. 그리스도의 능력이 어떤 것인가? 그거는요, 기뻐하는 게 능력이에요. 감사하는 게 능력이에요. 뭐 환경적인 면들, 뭐 먹을 것 이런 여러 가지 이런 물리적인 것을 떠나서 이게 왜 이렇게 감사하지? 왜 이렇게 기쁘지? 왜 이렇게 좋지? 그것이 되는 분들은 정말 정말 복받은 분들이고 영적 권세 능력이 있는 분들이에요. 천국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마음속에 모시고 희락의 영 성령을 모시고 사는 우리들이 뭐 어떤 것 때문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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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서 인상 쓰고 이렇게 하는 것은 신앙이 좀 더 발견할 것을 발견하고 깨달을 것 깨달으면서 은혜를 누려야 되는 필요가 있는 거예요. 성령 충만한 사람은 항상 잔치하는 삶을 사는 거예요. 성경에 많은 위인들이 고난 중에 어려움 중에 그들의 심령과 마음이 어땠는지를 잘 보셔야 돼요. 주님을 만나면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주님과 더불어 즐거워하고 만족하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16절 같이 읽겠습니다. 가산이 적어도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크게 부하고 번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제가 인도에 와서 좀 놀란 것 중에 하나가 인건비가 싸다는 거예요. 한 달 내내 자동차를 닦아주고 얼마 받는 그 액수, 이런 비용이 한국과 비교하면 터무니없이 낮아가지고 인도에서 돈이 있으면 이제 뭐 세상 말로 사람을 부릴 수 있고 또 우리가 좀 더 물리적인 편한 삶을 살 수가 있어요. 그런데 그것이 정말 나에게 진정한 행복을 가져다 주는가 그거예요. 뭐 500만 원 벌 때, 100만 원 벌 때, 1억 벌 때 매달 통장에 돈이 쌓이고 주식이 이렇게 쌓이고 뭐 다른 이런 것들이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장착될 때 정말 아, 나는 만족하다. 나는 뭐 더 할 나위 없이 부러움 없이 행복하다. 그렇게 생각하는 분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중요한 거는 마음이 문제라는 거예요. 이것저것 남들 볼 때는 뭐 이렇게 좀 더 좋은 직장도 갖고 뭐 돈도 더 생기고 이것저것 부러움을 살 수 있을지 모르지만은 마음에 번뇌가 있다. 근심이 있고 걱정이 있고 번민이 있다. 그러면 그건 행복한 인생이 아니지 않습니까? 가산이 적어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낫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있다면 잘 살고 있는 거예요. 어떤 결정을 할 때 하나님이 보고 계시지 그러면 아주 잘 살고 있는 거예요. 대한민국의 범죄율이 떨어진 이유 중에 많은 것이 있지만은 CCTV가 많이 큰 몫을 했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보고 있기 때문에 어린이 보호구역 존 지날 때 30km 카메라로 정확하게 찍어갖고 통지서가 날라오지 않습니까? 한두 번 그런 일 겪으면 굉장히 조심을 해요. 하나님께서 불꽃 같은 눈으로 우리를 보고 계신다. 하나님이 보고 계시기 때문에 난 이렇게 산다. 이런 마음이 정말 마음속 깊이 자리 잡은 분들은 복된 삶을 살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며 산다는 것이요, 최고의 인생인 것을 기억을 하셔야 돼요. 하나님이 인정해주는 삶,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 복된 인생이에요. 성경에는 이렇게 물질을 갖고 권세를 갖고 지내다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좀 느슨해지면서 내리막 인생을 산 분들이 제법 나와요.
복을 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것을 유지하면서 계속해서 은혜 가운데 쭉 갈 수 있는 것은 하나님과의 어떤 관계를 갖고 지내는가. 그 핵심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예요. 친밀함, 하나님과 깊은 만남, 뭐 중요하죠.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예요. 뭐 계속 얘기했지만 요셉이나 다니엘 이런 분들은 그냥 성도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과의 관계를 어떻게 설정했는가? 하나님이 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기준으로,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갖고 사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들의 삶을 통해서 이방 나라에 영향을 끼치는 사람들로 하나님이 사용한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우리의 어떤 번민이나 어떤 마음의 동요가 왜 생기는가? 확신이 없어서 그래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걸 내게 맡겨주신 건 나는 하나님의 길을 가고 있어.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하나님의 원대로 그 중간에 내가 가고 있어. 이 확신이 있으면요, 조금 힘들지 몰라도 마음이 동요하지 않아요. 왜냐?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난 살고 있다. 이 확신이 대단한 거예요. 여러분, 왜 흔들려요 우리가? 환경 때문에 흔들리고 돈 때문에 흔들리는 게 아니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이 이 길 가라 그랬고 나는 이 길 간다. 그 분명한 확신과 확증이 있으면요, 요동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 하나님을 정말로 두려워하고 하나님의 기준으로 산다면요, 번민, 번뇌 이런 걸로부터 자유할 수가 있다는 것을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진정한 우리의 그 안정감과 평안함은 어디서 오는가? 하나님과의 관계인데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이 복된 삶이고 나은 삶이라고 성경은 얘기해주고 있어요. 17절 말씀 보면은 채소를 먹으며 서로 사랑하는 것이 살찐 소를 먹으며 서로 미워하는 것보다 나으니라. 제가 수년 전에 어떤 분을 만났는데 이분이 자기가 좀 기분이 안 좋으면은 베트남에 가서 쌀국수를 먹고 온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조금 기분이 좀 안 좋으면 또 일본에 가서 스시를 먹고 온다는 얘기를 듣고 대단하다, 뭐 여유가 있어서 좋겠다 그런 생각을 했는데 몇 번 만나다 이렇게 보니까 정말 행복한가 저분이, 진짜 만족한가, 그거에 대한 생각, 의문을 갖게 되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어떤 것을 누린다, 원 없이 돈도 쓰고 가고 싶은 데 가고 하고 싶은 대로 한다, 이것도 굉장히 만족감이 높을지 모르지만은, 그러나 미움이 있고 또 질투가 있고 거기에 원망이 있다면 그것이 행복한가 그거예요. 산에 진미가 있더라도 마음이 불편하고 미움이 있으면 그게 무슨 소용이겠어요? 어떤 분들은 이제 돈 많은 남자에게 결혼하게 됐다, 뭐 좋은 직장, 연봉도 굉장히 많고 뭐 고학력 여러 가지 이런 걸 보았을 때 시집 잘 갔다. 세상 사람들은 그런 기준인데 진짜 결혼 잘한 거는 자기 사랑해주는 사람 만나는 게 좋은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 어떠세요? 아내나 남편이나 부모나 자녀가 서로 끔찍이 사랑한다. 그럼 복 받은 거 아니겠어요? 잘 사는 것과 행복한 것은 이제 분명히 차이가 있어요. 사랑이 없는 삶은 사실은 메마른 삶이죠. 메마른 삶. 우리가 이 밥을 먹고 살지만은 사실 사랑을 먹고 사는 거죠. 한국의 그 욕쟁이 뭐 할머니 집 이런 집들이 이제 가끔 소개되는데, 사람들이 이제 특별히 시골 사람들 이 사람들은 이제 향수가 있어서 간다 그래요. 이제 뭐 그냥 얘기할 것도 막 욕한다 그래요. 험한 얘기. 방송상 이게 뭐 얘기하기가 좀 어려운 얘기를 막 한다 그래요. 근데 욕 먹으러 거기 가는가 그거예요. 근데 제가 생각해 보니까 제 어린 시절에 이제 시골에 생각해 보면 욕을 정말 많이 얻어먹었어요. 할머니, 할아버지들, 동네 아주머니들한테. 근데 그분들이 막 악에 받쳐갖고 욕을 했는가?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욕을 하지만은 사실 그 속에 정이 있었고 사랑이 있었고 뭐 이렇게 나누는 삶이 이렇게 있었던 것을 기억을 하는데, 요즘 사람들이 정에 목이 마르구나. 어쩌면 우리가 사랑의 결핍의 시대에 살고 있지 않은가 그런 생각을 하게 돼요. 뭐 겉으로는 막 SNS 막 올리고 막 이런 거 먹었다, 뭐 이런 분위기 좋은 데 가서 여행했다 막 자랑하고 그러는데, 그런데 허전한 거예요. 부부가 같이 있으면서도 뭐 외로움도 있고 가족이 같이 모여서 뭘 하는 것 같지만은 허전함이 있다. 그러면 좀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우리가 영양이 결핍된다, 뭐 비타민이나 미네랄이 결핍되면 몸에 이상이 오는 것처럼 사랑이 결핍되면 여러 가지 문제가 따라온다는 것을 기억을 하셔야 돼요.
사랑을 이제 표현하기를 이제 여러분 적용적인 면에서 말씀을 드리는데, 사랑한다는 건 굉장히 감동이 있어요. 제가 딸 둘 이렇게, 지금은 이제 다 멀리 갔지만은, 죽었다는 얘기는 아니죠. 다른 나라에 이렇게 <clears throat> 다른 나라에 이제 가 있는데, 어릴 때 이제 좀 맛있는 거 이렇게 뭐 과자인지 뭔지 하여튼 둘째 있을 때 이렇게 줬는데 먹다가 안 먹어요. 다 먹어야 되는데 안 먹어. 왜 안 먹냐 그랬더니 언니 주려고 참는 거예요. 그런 표현을 쓰더라고요. 언니 주려고 안 먹는 게 아니라 언니 주려고 참는다, 이런 표현을 썼을 때 굉장히 굉장히 흐뭇했어요. 아, 참 좋다, 대견하다. 그런데 이 집안이 분위기가 안 좋은 집은 또 언니 오기 전에 빨리 먹어야 된다고. 그 차이가 뭔가 그거예요. 뭘 더 먹고 덜 먹고 뭐 맛있는 거를 먹고 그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사랑하며 사는가 그거예요. 제가 한 25년 전인 것 같은데 저쪽 동남아 어느 지역의 청년들 학생들과 같이 아울리치를 갔는데 완전 빈민가 갔어요. 뭐 텐트 막 쭉 있고 집에 뭐 냄비하고 뭐 숟가락 몇 개밖에 없는 그런 집들이 쭉 즐비한데 한 4, 5살 됐을까? 그런 어떤 여자아이가 뭐 돌이나 지났을까 하는 그 자기 동생, 빨가벗은 동생을 이제 옆구리에 끼고 이렇게 오는데 우리 청년 중에 하나가 이제 사탕을 하나 줬어요. 그랬더니 동생을 주더라고. 이제 그 아이 먹을 게 없으니까 사탕을 또 하나 줬는데 그것도 동생을 또 주는 거예요. 그때 청년들과 아이들이 막 울더라고. 저렇게 가난하고 못 살고 형편없이 어려운 환경인데 자기도 굉장히 그 먹고 싶을 그 나이인데 자기 동생에게 두 개를 주면서 자기를 먹지 않기로 결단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감동을 받았어요. 이 기쁨과 행복이라는 게 도대체 뭔가? 그것이 내일은 좀 더 행복한 거 먹고 더 많은 거 먹고 더 넓은 데 가서 시중 두르면서 폼나게 그렇게 사는 것이 진짜 행복인가? 우리는 사랑을 먹고 사랑을 나누고 사랑을 받고 살아야지 되는 사람들이에요. 우리가 왜 감동하는가? 하나님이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내어주신 그 사랑이 우리가 깨달아지고 그 사랑이 나한테 밀려오면 행복할 수밖에 없어요. 나 같은 것을 끝까지 기다리고 기다리는 그 사랑에 내가 녹아져서 주일에 헌신할 수 있게 된 거지. 하나님이 뭐 손 들고 채찍을 가지고 너 어떻게 헌신해라 말한 적이 없어요.
우리 어머니들이 왜 그렇게 대단하고 어머니들에게 자녀들이 왜 꼼짝 못하나? 뭐 아버지도 많은 사랑을 베풀지만은 우리 어머님이 자녀를 위해서 그 사랑을 가지고 헌신했던 것들이 아주 눈에 선하기 때문에 그 사랑의 권위 앞에 무릎을 꿇는 거 아니겠어요? 우리 가정이 정말 사랑이 넘치는가를 좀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면서 살기도 인생이 짧아요. 저는 이제 어떻게 살다 보니까 어른이 됐고, 어쩌다 어른 이런 표현이 있던데 어쩌다 6학년이 됐어요. 제 아내랑 이제 6학년이 됐는데 사랑하며 살기도 짧아요. 그런데 한 젊은 시절에 막 아무것도 아닌 거 가지고 둘이서 막 줄다리기 하고 삐지고 싸우고. 여러분, 인생은 너무 아름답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축복의 선물이 우리 인생인데 사랑하며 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사랑은 용납하고 있는 모습 그대로 품고 불쌍히 여기는 거예요. 이제 우리가 이제 사랑의 이제 그 코드가 다 다르지 않습니까? 어떤 사람은 이렇게 뭐 스킨십 해주고 그러면 사랑을 느끼는 분이 있고, 어떤 분은 필요를 채워주거나 선물을 주면 사랑한다 생각하는 분이 있고, 다 달라요. 제 아내는 그냥 이렇게 필요를 채워주는 걸 사랑을 느끼는 아내인데, 또 얼마 전에 이제 밖에 나가기 전에 세탁기를 이렇게 빨래를 돌리고 제가 집에 있었는데 아내가 이제 나가고, 아내가 들어오면서 확인하더라고. 빨래를 널었느냐. 어제가 빨래를 널었다고 얘기하니까 이제 입이 이렇게 쫙 올라가는 거예요. 한국에 있을 땐 제가 사역이 바빠가지고 너무 많아서 이제 살림 이런 걸 좀 많이 못했는데, 인도에 와가지고 제가 뭐 밥도 가끔 하고 뭐 설거지 뭐 이런 빨래도 이렇게 하고 그러는데, 제가 여기 와서 살림을 하면서 깨달은 게 있어요. 아, 이게 살림을 한다는 게 이렇게 재밌는 거구나. 아, 이렇게 재밌는 걸 자기 혼자 하려고 했구나. 동의를 못 하시는 분이 많을 텐데, 물론 뭐 사람에게 시키는 분도 있을 테고 다양하지만, 저에게는 아내가 뭐 수박 자르면서 손가락 자를까 봐 제가 가서 수박을 잘라주고 그런 것이 저의 행복이에요. 서로의 필요를 채워주고 서로의 약점을 감싸주면서 상대방이 느낄 수 있도록 해주는 것이 그게 사랑이에요. 가만히 있으면 알지.
우리 옛날 분들은 야, 속으로 사랑해야지 겉으로 사랑하면 모른다. 우리 할머니가 그랬어요. 정말 우리 어머니한테 애 버릇 나빠진다고 앉지 말라는 거, 손 탄다고. 그래갖고 저를 뉘어놓고 우리 어머니 엎드려갖고 젖을 먹였대요. 사랑은요, 한번 보듬어 주든지 사랑한다고 말하든지 밥 하나 더 주든지 어쨌든 표현을 해줘야 돼요. 상대방이 알 수 있게끔. 예, 우리가 무슨 신통력이 있는 것도 아니고 어떻게 알아요? 말을 해줘야 됩니다. 말을 해줘야 돼요. 구체적으로 상대방이 느낄 수 있도록 사랑을 표현하고 사랑을 받고 나눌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마음이 즐거우면요, 병도 낫고 마음이 즐거우면 마귀도 떠나는 거예요. 어둠의 역사가 우리에게 원망 자꾸 주는데 하나님 우리에게 행복하라고 이 땅에서 천국을 맛보며 살면요, 어둠의 역사가 근접하지 못하는 것을 아셔야 돼요. 우리가 사랑하고 살고 있다 그러면 아주 잘 살고 있는 거예요. 뭐 어떤 한우 AAA 뭐 이런 등급 이런 거 못 먹는다 하더라도 옛날 말로 그냥 콩 반쪽 나눠 먹는, 정말 사랑이 있으면 그렇게 되는 거예요. 사랑이 정말 있을 때는 서로 막 먹여주고, 여러분 뭐 그런 시절이 있었는지 모르겠어요. 막 먹여주고 그러다가 좀 시간이 지나면 자기 입으로 들어가고, 그래서 뭐 어떤 분은 안 되잖아요. 저분은 이렇게 부부인지 아닌지 먹여주는지 자기만 먹는지 그런 거 보고 안다 그러는데, 사랑이 어디 있는가? 사랑은 눈빛에서 나오는 것이고 말에서 나오고 손끝에서 나오는 거예요. 사랑하면 꿀이 떨어진다 그러잖아요. 보는 눈이. 할아버지들이 이제 할머니들이 손주들을 볼 때 그냥 그 막 꿀이 떨어지잖아요. 이렇게. 부부지간에 이제 결혼 전에 이렇게 서로 만났을 때도 막 이렇게 막 여기 올라가, 이게 막 너무너무 숨길 수가 없어요. 병하고 사랑을 숨길 수가 없어요. 그러다가 이 사랑이 식으면 말투나 눈빛이나 행동이 달라지는데, 우리가 그래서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 사랑을 좀 부어주시고 깨닫게 해주세요. 저도 기도 참 많이 했어요. 저 혼자 저 하나를 감당하기도 힘든데 어쩌다가 또 결혼했고 둘이 살기도 힘든데 또 생겼어요. 애가 생겼어요. 그 사랑을 줘야 되는데 성도들까지 섬기려니까 이게 너무 버거운 거예요. 성도들은 목사의 마음이 뭐 태평양 갖기를 원하는데, 뭐 할아버지 할아버지 마음을 갖기를 원하는데 사실 안 그렇거든요. 그래서 기도하고 하나님께 씨름하는 시간을 가졌는데 참 신기한 거는 하나님 사랑이 부어진다는 거예요.
서로 사랑하라 이런 말이요, 요한복음 13장에 있는 말씀이 아가페 사랑으로 말씀하신 거예요. 서로 사랑하라는 게 사람 수준으로 사랑하라는 게 아니라니까요. 그래서 사람들이 알아요. 아, 저 집에 갔는데 우리 집에서 경험하지 못하는 눈빛, 우리 집에서 보지 못하는 말투, 우리 집에서 보지 못하는 행동이 저 집에 있는 걸 보면서 아, 예수의 사랑은 다르구나. 예수 믿는 사람들의 집안은 다르구나. 뭐 우리 교회 한번 와봐. 이 교회에 왔을 때 사람들의 표정이나 말투나 행동이나 이런 걸 통해서 아, 이 교회는 다르구나. 주님의 사랑이 사람들의 말투나 눈빛이나 행동을 통해서 묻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가정이 천국을 맛보는 가정, 이거는요 너무너무 중요한 거예요. 성령 충만하고 믿음이 좋은데 막 인상 쓴다, 짜증낸다, 원망한다. 그 성령 충만 못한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고 성령이 충만하면요 얼굴이 펴지죠. 얼굴이 이렇게 환해지고 또 그것이 어떤 모양으로든지 사랑을 이렇게 표현하고 나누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불행 제조기로 살지 말고 사랑하며 축복하며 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면요 다 좋게 보여요. 아, 사랑하면 이제 너 사랑하는 사람이 방구 꾸면 시원하겠다 이러지만은 사랑하는 마음이 없으면 아유 더럽게 이 말이 이상하게 나가는 거예요. 뭐 지적하는 말로 나오고 뭐 재채기를 하면 뭐 시원하겠다 그렇게 하지만 또 사랑이 없으면 야 침쳤다 그러고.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상대방 가족들 이웃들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용납하고 사랑을 표현하고 나눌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제가 어디서 한번 이렇게 물어봤어요. 지금의 아내나 남편하고 혹시 다시 태어난다면 결혼하겠냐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예배를 드리는 중이었는데 저쪽에서 소리가 들려와요. 미쳤어요. 아, 그냥 다시 태어날 일 없잖아 우리가. 그냥 한다 그러면 얼마나 좋아요. 근데 우리의 어떤 상태를 보면서 남 탓보다는 내게 좀 이기적인 그 사랑이 있지 않았는가를 생각하면서 자신을 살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천국 같은 가정, 천국을 맛보는 가정, 멀리 있는 게 아니에요. 행복은 우리가 선택하는 것이고 주님이 우리에게 다 주신 것을 기억하셔야 돼요. 부활 승리하신 주님이 우리 속에 희락을, 기쁨을 주신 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서로 사랑하는 천국을 맛보는 복된 성도 가정 공동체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겠습니다.